안녕하세요. 신비타로입니다. 2024년 용해에도 이제 몇 개월 남지 않은 10월달에 인사드리네요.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기도 하고 독서의 계절이기도 하죠. 올 여름 유독 더 뜨거운 여름이었는데요. 더워서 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모두 모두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76년 병진생님 분들의 타로 운세로 10월, 11월, 12월 달의 운의 흐름을 보실 텐데요. 세 달의 월별로 들어온 운에서 가장 크게 상징하는 카드 한 장씩을 보시면서 월별 운세에서 직장운, 사업운, 금전운, 가정운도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10월의 전체운 카드에서는요, 러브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11월 달의 카드에서는요, The Artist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12월 달의 카드에서는 Five of Spirals 카드입니다. 그러면 먼저 10월의 전반적인 기운을 보시면요, 이 시기에는요, 사랑과 관계에서 더 크게 집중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어요. 이 시기에는 서로의 관계에서 서로 존중과 이해가 필요한 중요한 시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 관계에서는 더욱더 깊어질 수 있고 또는 솔로이신 분들에게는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11월 달의 전반적인 기운은요, 이 시기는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면을 중요하게 여기는 시기로 전환이 됩니다. 물질적인 안정이나 가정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이 되시는데 특히 여러분들의 커리어에서 만족감을 추구하게 되실 수 있겠어요. 이달에는요, 따뜻하고 포용적인 에너지를 상징하고 있어서 타인과의 관계에서는 배려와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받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재정적으로도 또는 직업적으로도 안정된 느낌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어지는 12월 달의 전반적인 기운에서는요, 다양한 이해관계나 목표나 상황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것은 개인적인 성장을 위한 도전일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들은 40대라는 인생의 한 페이지가 넘어가는 해가 되십니다. 50대를 맞이할 그런 준비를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삶을 돌아볼 시간조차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셨을 76년 용띠분들은요, 많은 생각과 어쩌면 어떤 후회와 미련 등 그런 복잡한 생각을 정리함으로써 자신의 진정한 행복의 문을 열기 위해서 삶에 대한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묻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보여지는 흐름은요, 사랑과 인간관계에 대한 발전이나 현실적인 안정, 그리고 약간의 도전과 성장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보여지는 운의 흐름은요, 2024년은 삼재의 마지막 한 해를 보내시면서 그동안 벼르고 있던 운이 트이는 시기입니다. 힘들었던 나날이 지나가고 순조로운 운이 말 그대로 탄탄대로가 여러분들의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의욕이 넘치고 에너지가 충만하게 찾아온 최상의 기회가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진 모든 역량을 모아 당차게 밀고 나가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원하는 성과를 얻게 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76년 병진생님 분들의 직장운, 사업, 그리고 금전운, 가정운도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여러분들의 사주명리로 용띠분들의 사주 오행으로 보시면은요, 토 기운에 해당이 되시고 음양으로는 양에 해당이 되십니다. 하지만 오행은 태어난 해의 구체적인 천간과 지지에 따라서 세분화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76년 병진생님 분들은요, 책임감이 강하고 의지가 센 편이십니다. 그래서 남한테 아쉬운 소리나 혹은 걱정들은 안겨주고 싶어하지 않아서 힘든 일이 있어도 보이지 않게 하려고 내색하지 않는 분들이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의욕이 넘치고 에너지가 충만하게 찾아온 최상의 기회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의 직장운과 사업운을 먼저 보시면은요, 10월은 직장에서 안정성을 추구하는 에너지를 뜻합니다. 이 시기에는 기존의 직장에서 안정된 지위를 유지하시거나 안정적인 환경에서 꾸준히 성과를 내기 좋은 시기가 되십니다. 그래서 변화를 크게 추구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잘 유지하시고 내부적으로 업무를 정리하는 시기가 되십니다. 사업은 역시 사업적으로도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시기가 되십니다. 그래서 10월에는요, 튼튼하게 다지는 역할을 하시면서 새로운 확장보다는 기존의 사업을 정리하고 조직을 더 견고하게 만드는 작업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요, 지나친 확장을 피하고 내부적인 점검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지는 11월과 12월 역시 여전히 지속적인 흐름이 되시지만 약간의 유동적인 에너지가 추가가 됩니다. 새로운 변화나 기회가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해요. 변화의 시기에 적응하는 능력 또한 중요한 시기가 되시기도 합니다. 이것은 직장에서 성과를 내시거나 아니면 승진을 하시거나 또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주어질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해요. 직장에서의 권한과 책임이 더 커질 수 있는 시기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11월과 12월에는요, 결단력과 리더십이 필요한 시기로서 직장과 사업 모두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매우 높은 가능성을 띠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의 금전운을 보시면은요, 전반적으로는요, 안정과 균형을 추구하는 에너지가 강해지면서 재정적으로도 안정된 기운을 느낄 수 있지만 12월에는 리스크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이성적이고 철저한 계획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때에는 걱정이나 고민이 생길 수 있는 부분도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의 가정운을 보시면은요, 10월은 가정 내에서 안정과 조화를 유지하는 시기가 되시고 11월은 감정적인 소통과 이해가 중요한 시기가 되시며 12월은 가족 구성원 모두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가 되십니다. 76년 용띠 여러분, 이제 2024년 용해가 몇 달 안 남았는데요. 삼재의 그늘에서 벗어나는 해가 되시기도 합니다. 내년 2025년은 푸른 뱀의 해가 푸르게 들어오는 해가 됩니다. 그리고 내년은 50대를 맞이하는 첫 해가 되기도 합니다. 최상의 운이 여러분을 맞이하고 있는 2025년을 50대가 되시는 첫 해이자 그리고 삼재의 마지막 기운을 벗어나는 푸른 뱀의 해에는 많은 행운이 가득가득 멋진 한 해가 되시길 많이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64년 갑진생 용띠 여러분들의 타로 운세로 10월과 11월, 12월 달의 운의 흐름을 보실 텐데요. 세 달의 월별로 들어온 운에서 가장 크게 상징하는 카드 한 장씩을 보시면서 월별 운세에서 직장운, 사업운, 가정운, 금전운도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10월의 전체운 카드에서는요, The Weaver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11월 달의 카드에서는요, Ten of Mirrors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12월 달의 카드에서는요, The Minstrel 카드입니다. 그러면 먼저 10월 달에 여러분들의 전반적인 기운을 보시면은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할 일이 생기게 되십니다. 이때에는 불필요한 감정으로 올라오는 혼란을 제거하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분석해 나아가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는요, 사실에 근거해서 명확하게 생각하시면서 특히 의사소통에서는 솔직하고 명확한 표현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요, 감정보다 이성이 우선시 되어야 하는 나 자신을 더더 단단하게 다져나가는 과정이 되십니다.
이어지는 11월 달에 들어오는 전반적인 기운에서는요, 정서적인 안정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시겠어요. 모든 것이 조화롭게 흐르고 가정적이고 매우 온화한 평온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요, 아름다운 순간을 맞이하게 되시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감정적으로 충만함을 느낄 수 있게 되십니다. 이어지는 12월 달에서는요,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으면서 재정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자신의 위치를 굳히게 되실 수 있게 되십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요, 실질적인 성취를 이룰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 성공을 기반으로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위치에 오르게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명한 리더십과 책임감을 통해 더 큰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는 시기가 되십니다. 전반적으로 이 세 달 동안의 운의 흐름을 보시면 10월은 이성적이고 명확한 판단을 통해 감정을 다스리고 명료한 소통의 중요한 시기를 보내시면서 12월에서는 가정적인 행복과 정서적인 안정을 누리시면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게 되십니다. 그리고 12월에는 물질적인 성취와 안정을 이루시게 되시며 재정적으로도 성공하고 특히 자신의 권위를 확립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십니다. 이 세 달 동안은 이성과 감정, 물질적인 또한 균형을 이루어 나아가게 되십니다. 그러면 64년 갑진생님 분들의 직장운, 사업운, 금전운, 가정운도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여러분들의 사주 명리로 용띠분들의 사주 오행으로 보시면은요, 토 기운에 해당이 되시고 음양으로는 양에 해당이 되십니다. 하지만 오행은 태어난 해의 구체적인 천간과 지지에 따라서 세분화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64년 갑진생님 분들은 직관력이 강하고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면서 묵묵히 자신의 일을 수행하는 타입으로 책임감이 강하고 목표에 대한 강한 의지를 지니고 계시죠. 특히 여러분들에게는 변화와 성장의 기회가 제공하는 시기입니다. 직업적으로도 인간관계적으로도 그리고 재정적인 측면에서도 변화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를 잘 관리하고 활용하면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변화의 시기에는 신중하게 대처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의 직장운과 사업운을 먼저 보시면은요, 10월은 안정성을 유지하고 기존의 일에 집중하면서 10월을 보내신다면 11월에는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는데 변화를 신중하게 받아들이고 감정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어요. 12월에 이어지는 12월에는요. 사업에서는 리더십을 발휘하게 되시며 그리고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계약을 맺는 운이 있으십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의 금전운을 보시면은요. 10월은 금전적으로는 큰 변동이 없으며 안정된 수익을 유지할 수 있는 시기가 되십니다. 다만 11월 달에는요, 지출을 철저히 관리하고 계획적인 재정 운영이 필요합니다. 이어지는 12월 달에서는 금전적으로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투자나 재정적 결정을 내리기 좋은 시기가 되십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이성적인 판단을 유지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의 가정운에서는요, 여러분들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시기로서 서로를 더욱더 이해하고 지지하는 분위기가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친 변화나 감정으로 요동칠 수 있을 때에는요, 서로의 일상 속에서 일관성 있게 안정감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감정적으로 민감해지실 때에는 대화와 소통이 중요해지는 시기가 되세요. 그래서 숨겨진 감정이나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은 부드럽게 조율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64년 갑진생 용띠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2024년은 마지막 삼재를 보내는 한 해가 되시는데요. 내년은 2025년은 푸른 뱀의 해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동안 쌓아온 책임감과 무게 속에서 그동안 그 누구보다 열심히 달려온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주는 운의 에너지가 여러분들에게 향하고 있으니 건강 주의 깊게 살피시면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